안녕하세요. 삼칠투연스의 삼칠투연스입니다. 어, 저는 어, 사월 일일자부터 또 변함없이 제 직업인 헌옷 재활용 수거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오늘도 어, 수거를 하면서 짬짬이 라오스 제품과 어, 라오스 오지마이 아이들에게 전달할 어, 요런 신발들, 어, 사용감은 있지만 충분히 라오스의 아이들에게는 충분히 신을 수 있겠죠. 요런 신발들, 어, 누군가가 어, 사용을 다 자기는 다 하고 어, 재활용 수거함에 <clears throat> 어, 넣어 주신 거를 어, 훔치는 거 아닙니다. 저는 어, 아파트 빌라 원룸과 일 년씩 계약을 해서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옷들, 이 옷들 중에 어, 이는 폐기물이죠. 이거 집에서 사용하신, 어, 집에서 사용하시고 뭐 그 방을 닦았는지 뭐 차를 닦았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젖었습니다. 이렇게 음, 젖어 있는 상태로 옷 수거함에 넣으셨고, 어, 이번에 말이 많았죠. 어, 어, 속옷이 쓰레기냐 폐기물이냐 재활용이냐. 어, 저도 아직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재활용을 수출도 하고 내수 판매도 하기 때문에 어, 이것을 어, 여성분들, 어, 버린 소유자, 근데 이 재활용 수거함은 버젓이 재사용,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설치되었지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시면. 그러면 이게 만약에 폐기물 쓰레기라고 법으로 규정을 한다, 속옷이. 그러면 이거는 어, 여성분들께서, 어머니들께서, 이모님들께서 어, 따로 분리수거를 하셔야 됩니다. 어, 헌옷 수거함에 불법 폐기물, 투기물을 넣을 경우에 어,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백만 원 이하라든지 어, 상습적이면은 그것도 죄가 됩니다. 어, 헌옷 수거함에 불법 폐기물을 어, 투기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도 엄밀히 말하면 불법이죠. 어, 이게 불법입니다. 이 재활용 안 되죠. 어, 쓰레기죠. 쓰레기를 넣으신 거는 어, 이게 불법입니다. 제가 수거하는 것은 불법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 제가 영상 촬영 중에 이런 게 나온다고 음란물이라고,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속옷이 음란물인지는 잘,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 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저는 옷을 수거하는 사람이지 법을 공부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의 자문이 필요할 것 같고, 그래서 이것도 우산도 어, 옷, 신발, 가방, 양말, 속옷, 내복, 모자, 벨트에 속하지 않죠. 이것도 어, 개인이 분리수거를 하셔야 됩니다. 진짜 소, 옷을 수거를 해보면 많은 부분에서 어, 일반 분들과의 생각의 차이가 많습니다. 어, 잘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재활용 수거 옷통을 활용을 해서 자기가 입고 쓰던 의류, 신발, 가방들을 어, 재판매, 재활용하기 위해서 수거통에 넣는 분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어, 폐기물 또는 쓰레기를 어, 마치 그냥 나오죠, 이렇게. 어, 저는 그러면 이거를 다 주인을 찾아줘야 됩니까? 주인을 찾아서 불법 폐기물입니다, 어, 벌금 내십시오 하고 해야 됩니까? 어, 이게 현실입니다. 여성 운동가 분들이라든지 뭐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 어, 헌옷 수거함은 재사용, 재활용 하기 위해서 설치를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쓰레기 또 폐기물, 재활용되지 않는, 재활용하면 안 되는 여러 가지들을 어, 분리수거를 하는 교육을 여성단체라든지 여성 뭐, 뭐 클럽이라든지 뭐 그런 분들께서 활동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이 옷통 안에 있는 거는 다 손으로 끄집어내야 됩니다. 뭐 속옷, 뉴스에 보면 속옷만 골랐다 하는데 한번 보십시오. 이거 속옷만 고-, 안 골라도 이렇게 나옵니다. 뭐 제가 고를 일도 없고 하루에 삼십 개씩 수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를 굳이 뭐 골라가면서 할 이유도 없습니다. 왜? 나오니까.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다 이거 주인을 찾아줘야 될까요? 아니면은 어, 뭐 제가 쓰레기 봉투 제 사비를 털어서 쓰레기 봉투를 사서 다 버려, 대신 버려 드릴까요? 어, 제가 이거를 대신 버려 드리려고 하면 제가 아파트라든지 원룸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돈을 받고 가져가야 되겠죠. 근데 저는 돈을 드립니다.
아파트에, 빌라에, 원룸에 일정 비용의 일 년치에 옷 수거하는 양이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 데이터만큼 한 가구당 얼마씩 계산을 해서 아파트에다가 빌라에 원룸에 동대표 관리실에다가 일정 비용을 일 년치를 선금을 드립니다. 선금을 드리고 나면 주민들은 수-, 어, 이게 소-, 옷 수거함이 설치가 되면 거기에, 어, 재활용 가능한, 재사용 가능한 옷, 신발, 가방, 양말, 속옷 등을 넣는데, 어, 저희 업체는 옷, 신발, 가방, 양말, 속옷, 이불, 솜 다 수거해 드립니다. 왜? 다 팔리니까. 어, 어떤 업체는 뭐 솜, 이불 같은 거는 또 수거 안 하는 업체도 있고, 대한민국의 아파트 수만큼 헌옷 수거 업체가 있습니다. 거기에 방문 개인 수거 업체, 그리고 또, 어, 자원봉사 기부단체에서 수거하는 것들도 있겠죠. 근데 수거, 뭐 자원봉사가 되고 뭐가 됐든, 어, 그분들도, 어, 다 판매를 하죠. 뭐 세탁을 해서 팔든 그냥 팔든 뭐 다 판매를 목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죠. 그래야 그 자원봉사라고 이름 지은 그 뭡니까, 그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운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저뿐만 아니고 많은 사업자들이 수익을 목적으로 재활용 수거를 한다. 그 점을 알아주시고, 꼭 뭐 특정 부분에 대해서 뭐 영상이 촬영이 됐다, 기분 나쁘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법을 개정을 해주시고 또 일정한 그 재활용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주시면 저희도 옷 수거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고 의류 판매에 대해서는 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 법이 명확하게, 어, 개인 간 거래가 합법이다 불법이다 이런 명분을, 어, 선을 그어 주시면 저희 업체에도, 어, 대한민국의 아파트 수만큼 많은 여러 업체들이 좀 더, 어, 합법적인 선 안에서 영리를 목적으로 사업을 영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음, 어, 영상을 이제 많이 줄여서 이번 한 달 사월은 유튜브 구글 계정을, 어, 건전하게 운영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옷 수거, 직업, 이런 수거 방법에 대해서, 어, 나누는 그런 채널로 거듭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어, 일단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점 대단히 죄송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잘 몰랐던, 어, 많은 분들, 뭐 어, 남자인데 여장을 하시고 생활을 하시는 여장 남자, 그 다음에 스타킹을 가지고 공예를 하시는 아티스트, 그리고 드랙이라는 한 아, 어, 예술의 한 분야, 어, 남자 여자가 아닌 한 예술 차원의 드랙 하시는 그런 분들이 연락이 오시는데, 일단 판매는 모든 재활용의 판매는 어, 의류 재사용을 목적으로 하고 성이라든지 자기의 뭐 성행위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구매하시는 거는 불법입니다. 어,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투연스 삼십칠은 오늘도 열심히 현장에서 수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어, 유튜브에서 지켜봅니다. 좋아요를 꼭 눌러 주십시오. 싫어요 말고 좋아요. 감사합니다.